안녕하세요. 저는 어, 십구 학번 통계학과에 재학 중인 Hyunsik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통계학자는요, 어, 우리 통계학 책에 라오 블랙웰 정리로 소개되어 있는 어, 데이비드 허워드 블랙웰입니다. 흑인 통계학자이고요. 어, 이분은 천구백십구 년 이십 세기 초에서 이십일 세기 초까지 어, 살았던 통계학자입니다. 네, 흑인이고요. 어, 이분이, 이분의 일생을 간략히 설명하고요. 관심을 가졌던 이론 및 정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블랙웰은 천구백십구 년에 사월에 미국의 일리노이주의 센트랄리아라는 마을에서 태어납니다. 어, 당시 아버지는 철도 노동자였는데요. 철도 노동자 아들, 어, 첫째였습니다. 어, 장남으로 태어났고요. 천구백삼십 년대에 초등학교를 입학을 했는데요. 당시 마을에 초등학교가 세 개가 있었습니다. 어, 하나는 이제 백인들을 위한 거였고요. 또 하나는 유색인들을 위한 학교, 학교였고요. 다른 하나는 이제, 어, 인종통합이었는데요. 인종통합 초등학교였습니다. 소위 블랙웰의 표현에 따르면 mixed 혹은 integrated 초등학교였는데요. 당시에 인종차별적인 사회 분위기가 여전히 남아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블랙웰은 요 인종통합 초등학교에 입학을 하게 됐고요. 그것을 일생에서 큰 행운으로 여깁니다. 그리고 여기서, 어, 캐롤라인 루터라는 선생님, 선생님의 도움으로 이제 수학에 눈을 뜨게 되고요. 어, 그의 표현을 따르면, 어, she opened my eyes. 어, 그녀의 도, 그녀의 도움 덕분에 수학에 흥미를 갖게 돼서, 어, 대학교에 수학과에 진학을 하게 됩니다.
그때 대학교 진학 당시 열여섯 살에, 열여섯 살이었고요. 어, 일리노이에 있는 얼바나 샴페인 대학교에 어, 진학을 하게 됩니다. 이때 수학과였는데 어, 당시에는 졸업 후에 초등학교 선생님이 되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가정이 그리 부유한 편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어, 안정적인 직업을 찾아서 이제 대학교에 진학을 하게 됐고요. 입학 당시에 사 년 장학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블랙웰은 삼 년 만에 학부 과정을 이수를 했고요. 졸업에 필요한 학점이나 과목들을 다 이수를 했고요. 이제 남은 일 년을 어, 석사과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석사과정을 시작하면서 여러 fellowship을 받게 되고요. 그러면서 이제 박사과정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면서 박사과정으로 이어지면서 그의 나이 스물두 살에 어, 박사학위를 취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통계학자의 길을 걷게 되죠. 그가 관심을 가졌던 이론 중에 대표적인 어, 게임 이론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랙웰이 천구백사십팔 년에서 천구백오십 년, 요 삼 년 동안 어, 랜드, 아이고, 랜드 연구소에 머물렀는데요. 이때 그 당시 어, 메이어, 에이브, 절식, 절식과 함께 어, 연구한 게임 이론입니다. 자, 첫 번째는 어, 결, 결투자 이론인데요. 어, 이름하여 Theory of Duels입니다. 아, 무슨 내용이냐면요. 이제 두 사람이 서부시대처럼 총을 가지고 대결을 하는 내용인데요. 멀리서부터 두 사람이 총을 들고 음, 서로에게 접근을 합니다. 근데 이 두 사람이 각각 가지고 있는 것은요, 총 하나와 이제 총알 하나. 총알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총알 하나요. 총 하나, 총알 하나. 상대방도 마찬가지죠. 상대방도 총 하나, 총알 하나요. 자, 총알이 하나밖에 없는 상황에서 저 멀리 떨어졌을 때 총을 쏘게 되면은 그 총알이 빗나갈 확률이 높게 되죠. 멀리서 쏘면 빗나갈 확률이 높게 되죠. 하지만 가까이서 쏘면요, 상대방을 맞출 확률이 높지만 나 역시도 상대방에게 총을 맞을 확률이 높습니다. 너무 가까우면 어, 맞을 확률이 높아지고요. 물론 맞힐 확률도 높아지게 되죠. 그래서 너무 멀어도 위험하고요. 너무 가까워도 위험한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결투자 상황 속에서 언제 방아쇠를 당기는 것이 최선인가? 어, 이런 물음에 답하기 위해서 어, 이를 이론적으로 설명을 해냅니다. 이론 정립. 네. 그리고요, 이 문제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면요, 이제 총이 어, 소리가 나지 않을 때, 어, 이제 어, 방음이 되는 그런 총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니까 총을 쏴도 상대방에게 소리가 들리지 않아요. 그러면 제가 총을 쐈는지 안 쐈는지 상대방은 맞기 전에는 모르죠. 총을 맞기 전에는 전에 전 전에는 상대방의 총을 쐈는지 몰라요. 뿐만 아니라 상대방이 총을 쐈는지 모르기 때문에 상대방의 총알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상황이죠. 이렇게 그 소리가 차단된 총을 사용한다면 상황은 더 복잡해지죠. 어, 이런 문제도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결투자 게임 이론의 한 가지인 결투자 이론이고요. 어, 블랙웰과 메이어 절식이 어, 공동으로 이론으로 정립을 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이론은 일명 Sure Thing Principle이라고요. 게임 이론에서 중요한 원칙인데요. 어, 저는 이를 확실성 원칙이라고 했습니다. 어, 이거는 뭐냐면요. 우리가 어떤 판단을 할 때 판단 자료가 혹은 정보가 없는 상황에서 판단 자료나 정보가 없는 상황에서 우리가 내릴 수 있는 최선의 판단, 선호하는 판단, 판단이 무엇인가 찾는 것입니다. 내릴 수 있는 음, 최선의 판단, 최선의 판단은, 자, 예를 들어서요. 대표적인 예가 죄수의 딜레마인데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요. 미국에는 그 plea bargain이라고 해서 형량을 협상할 수 있는 제도가 있죠. 그래서 저와 어떤 사람이 이제 범죄에 연루됐는데, 음, 이제 경찰이 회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상대방에게 어, 이 범행을 나와 같이 한 것이다 라고 자백을 하게 되면 자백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둘 다 모두 입을 다물고요. 어, 나는 모르는 일이다. 난 저 사람을 모른다. 이렇게 협력을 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각각의 상황 속에서요. 만일 제가 어, 입을 다물고 협력을 하고요. 상대방도 협력을 하면 저는 어, 이 점을 얻습니다. 하지만 제가 협력을 하는데 저는 모른다고 하는데 상대방은 저와 같이 했다고 경찰에게 어, 실토를 해버리면 저는 아무것도 얻는 게 없지만 상대방은 오를 얻습니다. 둘 다 협력을 하면 둘 다 이를 얻고요. 어, 제가 경찰과 협조를 하고 요 사람은 저를 모른다고 잡아떼면 협력을 하면 저는 오를 얻고요. 상대방은 영을 얻습니다. 그리고 둘 다 모른다고 모른다고 잡아떼면 경찰에게 아 모른다고가 아니라 둘 다 서로 같이 했다고 자백을 하게 되면 그때는 모두 일 점을 얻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요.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저와 상대방이 격리되어 있다면 상대방이 이제 격리된 상황입니다. 그러면 서로 정보를 교환할 수 없기 때문에 서로의 판단을 알 길이 없죠. 이런 상황에서 내릴 수 있는 최선의 선택에 대해 생각을 해보면요. 저의 경우 만일 협력을 하게 된다면, 저의 경우 만일 협력을 하게 된다면 상대방이 협력을 한 경우에는 이 점을 얻죠. 하지만 상대방이 배반을 하면 영 점을 얻습니다. 제가 만일 배반을 하게 된다면 상대방이 협력을 하면 오, 배반을 하면 일 점이요. 최소 일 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좋은 경우는 오 점까지 얻고요. 그래서 저는 상대방의 결정을 모르는 상태에서는 배반을 하게 되고, 그러니까 경찰과 협력을, 경찰에게 자백을 하게 되고요. 상대방도 역시 마찬가지로 협력을 하게 된 경우 저 역시도 협력을 한다면 이 점, 하지만 제가 배반을 하면 영 점. 상대방, 아, 이, 상대방이 배반을 한 경우 제가 협력을 하게 된다면 오 점, 배반을 하게 된다면 일 점. 그래서 최소 일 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배반을 하면 오 점이요. 상대방 역시도 배반을 택하는 것이 상대방의 결정을 몰랐을 때 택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입니다. 그래서 Sure Thing Principle에 의하면 상대방의 결정을 몰랐을 때 Principle 택할 수 있는 최선의 전략은 서로 배반하는 전략입니다. 자, 이것은요, 어, 실제 현실 세계에서 적용을 할 수 있는데요. 미국과 소련이 군비 경쟁을 하는 이유를 이론적으로 뒷받침해 줍니다. 왜냐면요, 이제 군비 경쟁에서 협력을 한다는 것은, 서로 협력을 한다는 것은 서로 무기를 감축하는 거죠. 이제 배반을 한다는 것은 어, 무기를 늘린다는 거죠. 근데 나만 무기를 감축하고 상대방이 무기를 계속 늘리는 경우에 자국의 안보가 크게 위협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대방을 믿을 수 없는 상황에서, 그리고 이를 확인할 길이 없는 상황에서는 최선의 선택은 sure thing은 서로 배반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서로 어, 무기 증대하는 길밖에 없죠. 그렇죠? 그래서 군비 경쟁에 들어가게 됩니다. Sure thing principle에 의하면요. 그렇죠? 이것이 최선의 선택이기 때문이죠. 자, 그렇고요. 자, 이제 어, 라우 블랙웰의 정리의 정리를 소개를 하면요. 어, behind story가 있습니다. 사실 요 라우라는 수학자는요. 어, 영국 케임브리지에서 당시에 유명했던 통계학자 알에이 피셔의 학생이었을 때 자신의 논문에 어, 이와 관련된 중요 중요 내용을 어, 블랙웰이 발견하기 이 년 전에 소개를 했습니다. 이 년 전에 어, 소개를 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주목을 받지 못했죠. 당시에는 주목을 받지 못했다가 블랙웰이 어, 천구백사십육 년에 재발견을 하게 되는데요. 천구백사십칠 년에 출간하게 되는데요. 어, 그러면서 사람들의 주목을 받게 됩니다. 재발견하면서 사람들의 관심을 받게 되죠. 라우 블랙웰 정리는 불편 추정량을 얻는 좋은 방법에 관한 것인데요. 어, 일련의 샘플들로부터요. 엑스원, 엑스엔. 일련의 샘플들로부터 어, 불편 추정량을 얻는 좋은 방법은 얻는 좋은 방법에 대한 이론입니다. 어, 특정한 조건 하에서 특정 조건 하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 예를 들면 어, 충분 통계량이나 완비 충분 통계량 이런 특정 조건 하에서 우리가 조건부 기대값을 이용하면 conditional expectation이요. 이용하면은 더 좋은 불편 추정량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 책에서 이제 더 좋은 불편 추정량이란 분산이 최소인 불편 추정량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어, 균일, 최소 분산, 불편 추정량. 균일, 최소 분산, 불편 추정량을 어, 특정 조건 하에서 이 조건부 기대값을 이용하며 얻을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아마 라오라는 학생이 이 년 먼저 이 내용을 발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년 동안이나 묻혔다가 블랙웰에 의해서 그 내용이 사람들 사이에 알려지게 됨으로써 어, 라오라는 학생은 자신의 정리 이름에 블랙웰이란 이름이 들어가는 것을 싫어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럴만하죠. 자, 그리고 어, 자, 이렇게 블랙웰은 이제 향후에는 버클리 학교에서 근무를 하고요. 버클리 대학교에서 근무를 하고 이제 생을 마감하는데요. 천구백오십사 년에서 이천십 년까지요. 유씨 버클리 대학교에서 어, 근무를 하고요. 어, 이 사람이 바로 최초의 흑인 종신교수가 된 사람입니다. 버클리 대학교에서요. 음, 그리고 매년 팔월마다 이 사람을 기념을 하고요. 음, 이 사람의 이름을 딴 어떤 기숙사도 건립이 되어 있습니다. 자, 블랙웰의 통계학자 블랙웰에 대한 소개를 마치기 전에 한 가지 일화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버클리에서 어떤 한 사람이 블랙웰한테 물었답니다. 어, 무엇이 당신 수업을, 수업을 혹은 가르치는 것을 즐겁게 하나요? 라고 물었답니다. 그랬더니 블랙웰이 한 답은요, 이렇다고 합니다.
뭔가 아름다운 것을 남들과 공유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왜 우리는 뭔가 아름다운 것을 남들과 공유하려고 하죠? 할까요? 어, 왜냐하면 이 내용을 전달받았을 때 전달받은 사람이 얻게 되는 기쁨과 어, 이를 전달해 줌으로써 이 내용을 다시 온전히 음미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를 전달하는 과정에서 아름다움을 온전히 다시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음. 자, 여러분들도 수학을 공부하는 이유가 그런가요? 네. 자, 이것으로 수학자 그리고 흑인 통계학자 어, 블랙웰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